뭔가 당 폭발할 것 같은.
컵을 받고 싶은데 물어볼 새도 없이.
이거는
나쁘지 않네.
이렇게 길 가다가 이쁜 카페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 미미야.
어머머머머, 어쩜 저렇게 조그맣고.
아, 근데 색깔이 한국이랑 다르지 않아? 응. 이 코끼리도, 이 코끼리 키링도 귀여워. 이런 귀여운 엽서도 팔고 있어요. 음식. 완전 귀여운 동전 지갑. 이거는 더티 라떼지. 더티 라떼. 이거는 그냥 라떼.
나는 카라멜 라떼.
카라멜 라떼야? 아, 근데 너무 작아서 지금 깜짝 놀랐어요.
메뉴
<laughs>
산미가 하나도 없다. 엄청 그냥 고소해. 산미가 하나도 없어. 그냥 완전 고소한 라떼. Not my style.
와, 이거 진짜 개화려하네.
그러니까. 와, 태국 진짜 화려하다. 여기는 중학교인데 너무 귀여워요. 약간 승려복장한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다들 막 모여서 점심밥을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카페가 이쁘다. 제주도에 길 가다가 귤이 있다면 여기는 바나나.
네?
우왕. 바나나가 열리는 집이라니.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와, 비 진짜 많이 온다.
아니, 이게 뭐야?
비가 진짜 많이 와.
근데 여기 뭐 하는 데라고?
여기 복합예술문화공간? 타이풍의 공예품들을 팔고 있는 곳 같아요. 진짜 힘들다.
나도 힘들어.
그냥 세 명이서 앉을 데가 많이 없다. 뭔가 찻잔으로 되게 좋네. 그치? 애플파이.
너무 귀여운데 생긴 게?
그치? 아주 잘 시켰다. 길에서 망고나무를 마주칠 확률은? 푼카. 여기서 이렇게 둘이서 받게 되었습니다. 옷은 약간 이런 식.
약간 지금
새로 태어난 느낌이지 지금.
지금 바다바다.
어땠어, 유연아?
후기 알려줘.
어깨 죽지가 아주 시원해진다.
별이 5개. 별 5개? 응. 진짜 강추, 완강추.
Eat and drink인가 보다, 그러면. 그럴 리가 있나? 1,600원짜리 진짜. 이거 최고 최강. 410.
뭔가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메뉴. 고기가 너무 퍽퍽해 보이는데, 근데? 똠양. 이것이 똠양? 약간 너무 그거 같아. 중화 요리. 14분 만에 지금 다 먹었어.
Hey hey. 이게 코리아 스피드야.
하지만 맛있어서 다 먹은 게 아닙니다.
배고팠기 때문이죠.
너무너무 배고팠기 때문에.
맞아.
<laughs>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만 하지 말자.
117. 오.
이래서 또 웃는 거야.
이제는.
끝. 야, 넓은데? 맞았어. 한 명 소파에서 자야 돼. 가위바위보 하자. 야, 좋다. 괜찮은데? 그치? 어머, 쏘리. 와우.
기절상발이야.
그니까.
왜 이거 거울, 거울이야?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아니, 이거 통하는 거야. 볼 수 있어.
아, 비치는 거야? Oh my god.
어, 아, 볼 수 있어.
오, 예.
내리면 돼, 이거. 야, 여기도 물이 두 개나 있는데? 너무 좋다.
너무너무 친자니까 그럴걸?
와우, 맥도날드 처음 봤어.
퀄리티가 괜찮다고 안
어, 옷 퀄리티가 괜찮대. 대박 사건. 지금 정전 났어요.
Oh my god.
<laughs> 실제로 보면 엄청 어두운데 잘 안 보인다.
조금 무서워. 일부러 그렇게. How many baht? 60 baht. 그냥 시킨 거야? 아, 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첫 망고. 근데 약간
야, 또, 그러니까 불이 막 켜져 있고 막 그래야 되지 않냐?
맞아.
뭔가 되게 꺼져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 저기 건과일 있다.
그치, 여기 오긴 안 했으니까.
여성들의 쇼핑. 풀링 생리대.
우리 저쪽 좀 건너가 보자.
그래, 그래, 그래. 가보자.
식품 쪽으로 나 좀 더 살 게 있어.
나 큰 손이야.
Very good.
Oh my god. 가자.
오늘 우리의 야식은 맥도날드에서 산 파인애플 파이, 피시버거. 아니, 이게 태국에만 있는 거, 태국에만 있는 메뉴로 지금 구매를 해봤고, 그리고 태국 맥주랑 이거 뭐였지?
얘는 모르겠어요. 아주 미끄러워요.
망고 sticky rice? Sticky rice 망고 밥이라고 합니다. AKA 망고 밥이. Open the door. 찍어주세요. 차밥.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예은이가 더 맛있다고 하는 이 과자. 근데 이거 그 타미에서 나온 그거 아니야? 돼지 나싸? 아닌가? 이거 씻어야 돼? 야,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생선 맛. 진짜 이게 생선. 맛있어. 진짜? 이 안에 생선이랑 소스가. 그러니까 타르타르 소스는 실패할 수 없어, 생선이랑.
팔자에도 없는 운동하러 온 사람.
수락을 하셨는데 왜 수락했는지 난 좀 의아해.
뭘 수락해? 여러분. Holy moly. My God. 그리고 커피도 시켰는데 이렇게 얼음이랑 봉다리 채로 오는 신기한
예.
이국적인 모습. 아, 야, 이거 뜯는 게 되게 힘들다, 야.
안 흘리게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흘릴 것 같아.
예.
나같이 조심성 없는 애들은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맞아.
이거를
중간에 또 뭐가 있는데? 이거는 오트 라떼.
오트? 오트 있어?
어. 제가 시킨 거고요. 먹고 싶으면 컵 주세요. 제가 덜어드릴게요.
와, 미친, 한 입만 참았어.
어, 줘봐. 내가 덜어줄게.
오트는 좀 못 참지.
그러니까. So cute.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해서 구운 야채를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건 뭐지? 잡아라, 지경.
딴 세상이잖아.
그러니까. 아, 근데 나 약간, 아니. 그 호텔은 거기 훨씬 좋았는데, 분위기.
전화 받을 사람? 전화 왜 와? 바로 끊기는데?
어, 내 전화. 여기가 너무 이쁘다고 했는데, 유님만이래요.
야, 내가 505를 줄 거야. 거기서 맛있다. 약간 치즈 맛 나.
이거는 오리덮밥. 그리고 이거는 카레, 에그면에 카레, 네, 카오소이.
Noodle? 카오소이라고 합니다. 예. Egg noodle, egg noodle면.
그리고 이거는 추천받은 소스.
아, 5층은 타야지.
맞아, 5층은 무서워요. No more than. 너무 무서워. 거의 이탈리아급이야, 여기. 이탈리아 엄청 오래된 엘리베이터.
이탈리아.
우와. 헉, 근데 진짜 이쁜데? 이렇게 view가 이쁜, 어?
플레인 할 거야, 크랜베리 할 거야? 크랜베리 할 거야?
제가 시킨 스콘이랑 말차 라떼랑.
그러니까 역시 시내가 볼 게 많아.
아니, 아니, 왼쪽.
아. 응. 우와, 진짜 크다. 귀엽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귀엽다.
핸드폰 스트랩을 샀습니다. 저기 R8ST 뭐라고 읽는 거지?
어? 나 이 발에 뭐 더러운 거 묻었어.
문제. 진짜?
아까 어디서 묻었나 봐.
오늘은 여기서 봤는데 어제보다는 되게 분위기 있는 곳에서 받는 것 같아요. 그니까. 좋아, 좋아.
뭐라 해야지?
갑자기 후레쉬 킨다고요? 아, 내가 킨 거야?
너야, 너야. 와, 이거 진짜, 진짜 이건 꼭 먹어야 되는 만두인데? 완전 실하다.
그러게. 밥 시키기 잘했다.
밥이 나와야 되겠네.
이거는 직원분의 추천으로 시켜봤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한국 정식, 한국인 정식.
아, 김치가 없어.
맛있겠다. 푸팟퐁 커리. 비주얼은 잘 이쁘진 않은데?
약간 주황색이다.
이상하게 모닝글로리가 제일 늦게 나왔다.
아, 맛있어야 되는데.
두리안 전문 가게에 와서 망고 시키기. 여기는 플레이웍스라는 곳인데 뭔가 치앙마이 MZ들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리고 관광 상품이 되게 이쁜 게 많이 판다고 해서 왔어요.
걷다.
그니까. 되게
어디 구름대에서 많이 본 색깔이야.
이쁜 건 되게 많은데 가격대가 치앙마이 물가에 비해서 좀 있어요. 오, 진짜 이쁜데
야, 나 근데 여기 알리페이 돼.
Birdwatching?
너무 귀여운데?
이게 한 2만 원 정도? 한국 돈으로 2만 원 정도 하는데 퀄리티가 진짜 괜찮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이쁜 게 진짜 많아요. 약간 색깔이 다 약간 뮤트 뮤트한 색깔들이 많아서 뮤트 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laughs> 그치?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들도 많이 팔고 진짜 구매 욕구 뿜뿜인 것들밖에 없어요. 너무 귀여운데?
얘들아, 이거네.
이 손수건 설명하고.
이거야, 이거. 요거야.
야, 이거 너무 예쁜데?
야, 이거 고양이야?
이거 고양이 뭐야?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잖아. 예쁜데 가지고 가는 게 좀 진짜 여기
찍긴 대충 찍었어.
차로 세우고
너 두 조각?
나 두 조각. 어. 진경 몇 조각 먹을 거야?
나는, 난 한 조각. 너 뭐 먹어?
몇 조각 먹을 거야?
한 조각?
밤에 보니까 더 이쁜 숙소.
아, 이렇게 준 거구나.
하는데 살이 오동통통. 저희는 이제 아침밥 먹자마자 쿠킹 클래스를 하러 갑니다.
맞아. 진짜 성이야, 그냥 뭔가.
Jasmine rice. That's quite different.
오렌지 주스를 샀는데 뭔가 바로 갈아줄 줄 알았는데 이미 갈려진 거를 줬어요.
갈아서 넣으셨을 거예요.
맞아, 맞아.
Trust. 바꿔달라 그러고 야무지게 바꿔서 500이랑 100이랑.
아, 진짜? 와, 대박. 엄청 진할 것 같아. 다 같이 모자를 쓰고 지금 여기 투어를 시켜주신대요.
We have spicy egg. Spicy egg. You're gonna have to have this one. Even you don't like, you don't have to have on your dish. <laughs> But we don't eat them just for flavor. As small as you can. Yeah. Smaller you can cut is everyone to try not to touch your skin. It's so spicy. You can wash it. No, no, no more heat, please.
친구 거랑 내 거랑 색깔이 너무 달라.
Alright, everyone, so 10, 9.
내가 만든 숲.
여기 우리 끝이야?
어. 아니, 아니, 세 개 더 만들지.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더 만들지.
또 먹고 하고 먹고 하고 하고 먹고 하는 거야?
어. 마지막 요리. 이건 내가 만든 green curry, 이거는 만들어주신 망고 sticky rice.
너무 귀엽다.
여기 유명해 보여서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자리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이 숙취인가 보다. 쑥 들어갔다 그래.
커피 종류가 많은데 저는 그냥 목마르기도 해가지고 그냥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네.
태국에서 엄청 찾았던 산미 있는 아메리카노. 이게 아몬드 밀크랑 아보카도랑 커피. 친구가 시킨 말차랑 이거 커피야?
아니 아니야.
아니지.
초콜릿.
초콜릿이야?
이거 그냥 음료 아니야?
아, 이거는 그냥 칼로리 폭탄에 맛있는
이거 초콜릿, 말차, strawberry, 아몬드, 휘핑. 화를 내시는데요.
한국 제품 해외에서 사기.